이번 시간에는 전기선을 접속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간 부분에 피복을 탈피시켰죠. 선이 두 개지만 외선이라고 가정합니다. 선이 하나입니다. 지금 선이 외선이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네. 감고 같은 전선에 2회 이상 감습니다. 2회 이상 감습니다. 감은 후에 2회 이상 감은 후에 잔여 전선을 감는 거죠. 감습니다. 전선을 가정하고요. 여기서 지금 같은 전선에다가 2회 이상 감는다는 거죠. 2회 이상 감습니다. 감은 후에 다시 연결하는 부분 가서 회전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회전을 했죠. 남는 부분이 발생하게 되면은 자르지 말고 좌측으로 이동합니다. 좌측으로 이동한 후에 벤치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살짝 눌려줍니다. 완전한 원에서 마름모꼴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테이프를 이용해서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선을 누른 이유는 이 전선이 과정했을 때 원이기 때문에 힘을 가하면 풀리기가 쉽겠죠. 네?
펜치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약간 압력을 가해주면 원에서 마름모꼴로 전환이 되죠. 바뀝니다. 그러면은 당겼을 때 이 각진 부분이 4개이기 때문에 회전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펜치를 이용해서 이 전선 윗부분에 연결된 윗부분에 눌러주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지금 설명하고 있는 부분은 당연히 초보자 분들을 위한 설명법입니다. 여기서 나머지 부분은 잘라내면 되겠죠. 잘라내고 테이프로 이용해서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연결 부분에서 바로 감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같은 선에다가 2회 이상 감아주고 그 다음 결합된 붙이고자 하는 전선에 회전을 해준다는 거죠. 회전을 해주고 남은 부분이 있다면 자르지 말고 반대편으로 넘겨서 펜치를 이용해 눌러주면 원이 마름모꼴로 전환되면서 쉽게 풀리지 않는다는 점이 있겠죠. 잔여 부분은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잔여 부분은 잘라주고 절연 테이프로 마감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전기선 접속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보자들도 쉽게 전선 피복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보면 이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손에 끼고 이렇게 제끼죠. 이렇게 하려면은 상당한 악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초보자들은 위험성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초보자들을 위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펜치를 왼손에 잡습니다. 그리고 니플을 오른손에 잡고 집었죠. 여기서 이렇게 되죠. 자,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집게를 짚고 니플을 왼손에 오른손에 잡고 여기서 이렇게 지렛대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됐죠? 지렛대 원리 아시죠? 지금 집게와 니프가 맞부딪혀서 이렇게 지금 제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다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뭐 전문적으로 하시거나 고수분들은 이 방법을 선택 안 할 수도 있겠죠. 번거로우니까요. 그래서 잡고 어떻게 잡고 여기서 악력을 이용해서 하겠죠. 그래서 고수들이 하는 방법이고 초보자에게는 집게와 니플을 사용해서 조금 전에 언급했듯이 지렛대 원리로 여기에 집게에 의지해서 당기면은 힘을 들이지 않고 피복을 제거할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선, 절연 테이프, 절대 빠지지 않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전선이 있습니다. 이것을 그냥 꼬우는 것보다는 한번 개별적으로 반대편의 로프를 전선을 꼬아주고 반대편에 남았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편에를 회전을 해주고 여기서 남은 부분을 감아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분리가 잘 안되겠죠. 아무래도 이번 시간에는 전기선 절연 테이프를 잘 빠지지 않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연 테이프를 여기서 바로 감게 되면 빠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먼저 두 바퀴 정도 돌린 후에 이동을 해서 두 개의 로프가, 두 개의 전선이 만난 부분에 감아주게 되면 쉽게 빠질 수가 없겠죠. 여기서 다시 감아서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감는다는 거죠. 감아서 2회전 이상 감은 후에 다시 두 개의 로프가 만나는 지점에 감아주게 되면 감겨질 수, 저 뭡니까? 풀어질 수가 없겠죠. 단단한 매듭과 함께 절연 테이프가 절대 빠지지 않겠죠. 좌측 로프의 2회전, 우측 전기선의 2회전 말이죠. 그래서 두 개의 전선이, 전기선이 만나는 부분에 회전을 해준다는 거죠. 되면은 매우 견고한 전기선이 되고 절연 테이프도 절대 빠지지 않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선에 사용하는 절연 테이프, 절대 빠지지 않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